자, 우리 함께 보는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7장 14절에서 21절까지인데 21절은 없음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20절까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 믿음에 대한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것으로서의 최고의 선물, 뭐겠어요? 그게 바로 말씀이에요. 말씀의 절정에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것, 말씀을 주세요. 그럼 상대적으로 우리가 우리 가운데 있는 최고의 것을 드린다 할 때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그게 또한 믿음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어보면 알겠지만은 믿음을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에요. 우리가 우리 것이라고 이렇게 꺼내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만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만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모든 것을 지어내실 수 있는 분이지, 우리는 아무 근거도 없는 데에서 아니 뭘 믿는다고 믿음을 만들어내서 하나님 이게 믿음이에요 이렇게 내세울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야 그 믿음이 또 우리 안에 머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그 방식은 그렇게 복잡한 과정을 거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을 믿음의 재료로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믿을 거리로 삼는다, 이렇게 쉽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말씀은 그냥 믿을 만한 것 정도도 아니고 믿을 수 있는 것 정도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을 창조했어요. 지금도 세상을 말씀으로 경영하십니다. 우리의 앞날, 인류의 앞날, 또 세상의 앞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 절대적인 신뢰를 낳습니다. 그 말씀 그대로 되어 왔고 또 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그냥 믿는 만큼 정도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사실 우리의 믿음의 양과 상관없이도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으로 이루어지는 진리입니다. 그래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절대 신뢰를 보이느냐 아니냐의 문제만 있을 뿐이에요. 우리가 뭐 10%의 신뢰, 50%의 신뢰, 뭐 70%의 신뢰, 뭐 이런 것처럼 신뢰의 분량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성경이 믿음이 작다, 크다 뭐 이런 코멘트를 했지만 그 의미를 우리가 오늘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아니 절대 믿음이 있는 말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놓고 믿음이 없는 것에 대해서는 아주 신랄하게 질책을 하셨어요. 17절에 보니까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요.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이래 하셔놓고, 아니 20절에 보게 되면은 이 전혀 다른 어조로 어떻게 보면 다정스러움까지 느껴지는 그런 어조로 제자들에게 이렇게 믿음을 얘기했어요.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이 어조 속에서 뭐 찡그리시는 예수님을 만나거나 뭐 화를 내시는 예수님을 느끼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은 믿음이 작다는 건 도대체 무슨 뜻일까? 믿음은 분량의 문제가 아니라 이 절대 신뢰의 문제라고 하면서 믿음이 작다는 건 또 무슨 의미로 예수님 말씀하신 것일까? 사실 믿음이 있느냐, 믿음이 없느냐 이 둘 중에 하나야 하면서 불구하고 예수님이 믿음이 없는 것은 너무나도 확실히 지적을 해줬지만 믿음을 가지지 못한 게 왜 믿음이 없다고 얘기하지 않고 믿음이 작다라고 얘기하셨을까 하는 거기에 오늘 본문의 메시지가 있다는 거예요. 먼저 17절부터 그 말씀의 설명이 필요합니다. 17절의 말씀이 이랬잖아요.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요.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와라 이랬어요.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 누구를 얘기하는 걸까요? 이 아들, 간질하는 아들을 둔 아버지? 아니면은 그 귀신을 쫓지 못했던 제자들? 아니면 14절에 뭐 특정 인물로 소개는 안 됐지만 소개되어 있던 그 무리들? 불특정 다수의 그 무리들을 얘기한 걸까요? 아니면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 아니면 더 범위를 넓혀가지고 이 예수님 시대에 살고 있던 당대의 모든 유대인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지금 이 패역하고 믿음이 없는 세대라 이렇게 지칭했을까요?
우리는 이 예수님이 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를 향해서 그 다음에 이어서 얘기하신 그 말씀을 통해서 이들이 누구냐 하는 걸 조금은 감지를 할 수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가 여기서 우리 말의 뉘앙스만 보면은 얼마나 이런 말에는 예수님의 한탄이 섞여 있어요. 야, 이만큼 했으면, 이만큼 함께 했고 이만큼 참아줬으면 이제는 믿음이 있어야지 않겠니? 그러면서 예수님이 조금은 더, 예? 아니 앞으로도 얼만가는 더 함께 해주시고 또 참아주실 것이라는 걸 암시를 하고 계신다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어요. 한글의 어조로 보면. 그런데 원문의 의미는 완전 반대입니다. 어떻게 반대냐? 더 이상 내가 너희와 함께하는 일은 없고 더 이상 내가 너희를 참아주는 일은 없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에 대해서는 이제 때가 다했다. 인내가 끝이 났다. 이런 선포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할 때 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는 누구예요? 아들을 둔 아버지예요? 아니면 제자들이에요? 아니면 불특정 다수의 무리예요? 아니면 예수님 당시의 모든 유대인들이에요? 아무도 그 대상이 될 수가 없어요. 굉장히 뭔가 특정한 대상을 향해서 지금 심판을 선포하고 있는 건데 누군가 그런 얘기죠. 우리가 이 17절에 패역한이란 말 속에서도 실마리를 얻을 수 있고요. 또 동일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마가복음과의 연결성 속에서도 그들이 누군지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오늘 본문만을 통해서 패역한이라는 말을 한번 우리가 따져볼 필요가 있어요. 패역하다? 그거는 진리를 꼰다는 거예요. 예, twisted라는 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리를 뒤틀어서 그냥 왜곡하는 거예요. 예, 에덴에서 이 뱀이 하와에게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야, 하나님이 정녕 먹지 말라 하시더냐? 진리를 이렇게 비틀었잖아요. 그게 바로 여기 패역하다는 뜻입니다. 마가복음 9장 14절도 이제 같은 사건을 기록을 한다고 했는데 그 사건 도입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예수님과 세 제자가 이제 변화산에서 돌아온 다음에 이 보니 제자들을 보니 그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이 서기관이라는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서기관들이 누구였느냐? 예수님 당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가르치던 장본인들입니다. 예, 이들이 예수님의 제자들 앞에 와갖고 변론을 벌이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거는 사탄을 흉내내듯이 아마 예수님이 제자를 향해서 이런 얘기를 했을 것으로 우리는 추정해 볼 수 있어요. 야, 너희가 따르는 예수 선생이 정말로 너희에게 귀신 쫓는 권한 주셨어? 너희들 저번에 보니까 예수님이 너희들 마을에 보내갖고 너희들도 예수님 없이 귀신을 잘 쫓던데, 우리가 다 봤는데 예수님이 너희에게 그럴 수 있는 권한을 주신 것 같이 행동을 했지만, 야, 그런 거 아니야. 너희들도 할 수 있었던 거 아니야. 그러니까 괜히 예수 선생 밑에서 지시나 따르지 말고 여기서 너희 힘으로 한번 해봐. 그러면 너희도 예수 선생 같이 되는 거야. 이렇게 이제 이 서기관들이 와가지고 살짝 진리를 꽉 깼죠. 그러니까 서기관들이 어떤 식으로 뭐 진리를 비꼬하는지는 여러 가지를 추측해 볼 수 있지만, 아무튼 결과적으로 패역한 그들의 말에 제자들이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제 귀신을 쫓으려고 시도를 한 거예요. 귀신 쫓는 능력을 보이려 했다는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아무튼 제자들이 전에 잘 내쫓던 귀신을 내쫓지 못했다는 그 사실까지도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의지한 게 아니라 자기들의 기술과 경험을 시도했다는 것을 암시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제자들과 그 서기관들의 대화가 대화로 끝나는 게 아니고 한 단계 발전해서 마가복음 뭐라고 했어요? 변론이 일어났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변론이라는 것은 말싸움이 벌어졌다는 얘기거든요. 아니, 무슨 말싸움이 벌어졌을까? 이것도 한번 우리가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런 것이었을 거예요. 아유, 그 능력이라는 것도 별거 없는 거구만. 전에 너희들이 귀신 쫓았던 그 능력도 아무것도 아니고 예수 선생의 능력도 별것도 아니네. 아, 예수 선생이 아니라 귀신의 왕 바알세불이 와서 쫓아야겠구만. 너희 선생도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고 있었던 거야. 너희도 마찬가지고. 아니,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제자들이 반론을 제기했을 거 아니에요. 그거 아닙니다. 예? 우리는요, 분명 귀신의 왕과 상관없이 귀신을 내쫓았거든요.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지금 우리가 비록 쫓지 못하고 있지만은 당신들 말하는 그런 식은 아니에요 하고 이제, 예? 그런 것을 반론을 폈을 거예요. 우리에게 있는 능력은 진짜요. 뭐 이런 식으로. 아무튼 성경의 다른 구절들을 한번 우리가 종합해 본다고 할 때 이런 식의 말다툼이 있었을 것을 우리가 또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믿음이 없는 세대. 믿음이 없는 세대는 믿음이 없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진리를 비꼬아서 사람들과 변론을 벌입니다. 아마 우리 주변에 누군가는 떠오를 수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요, 이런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서 일말의 가치도 없는 존재로 취급해 버립니다. 일말의 가치도 없는 존재로 못 박아 버린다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어떻게는 어떻게 해요? 성경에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베드로후서 2장 10절 12절에서 뭐라고 했어요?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한다고 했고요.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 멸망을 당한다고 했어요. 또 유다서 1장 12, 13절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 애찬의 암초라고 했고요. 자기 수치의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한 별들이다 그랬어요. 진리를 꽈버리는 사람들, 그걸 가지고 사람들을 비난하는 사람들, 그래가지고 자기 주장을 하는 사람들, 이들이 바로 예수님이 더 이상 함께하지 않겠다, 더 이상 인내가 없다 라고 말씀한 부류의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성경은요, 이 진리를 비꼬는 패역한 세대에 대해서 그들은, 사탄은 뭐라고 했어요? 처음부터 범죄한 자라고 그랬죠? 사탄이 처음부터 범죄한 자라고 그랬듯이 아예 처음부터 멸망이 작정된 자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택한 사람들도 하나님이 창세 전부터 택했다고 말씀하시지만 이들에 대해서도 아예 처음부터 멸망이 작정됐다고 성경은 선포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18절에 보듯이 예수님의 권능은 그때 그들의 아무리 진리를 비꼰다 해도 예나 지금이나 앞으로나 하염없이 일관되게 역사를 하십니다. 뭐 그 당시는 사람들이 좀 문명의 혜택을 못 받고 그냥 귀신 쫓는 거나 봐야 믿음을 가질 수 있으니까 예수님의 권능은 그런 방식으로 나타나는 것이고, 요즘 현대 사람들은 그런 거 해봐야 아무 소용없어요. 그러니까 권능의 방식은 바뀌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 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시대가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은 지금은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그런다고 하면 19절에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은 질문은 그 당시에는 나오지를 말았어야죠. 뭐라고 질문했습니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아, 이거 우리가 던져야 될 질문 아니에요? 근데 왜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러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예수님이 지금 주신 대답을 우리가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믿음의 양이 작아서가 아니다. 우리가 뭐 이러한 시대적인 배경을 가지고 살고 있기 때문도 아니다. 양을 따지자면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겨자씨 하나만큼만 있어도 되는 것이다. 그러면 산도 옮길 수 있다. 유대인의 관용어라고 그랬잖아요. 불가능한 일을 행한다고 할 때 산을 옮긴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산을 옮긴다는 것은 눈앞에 불가능한 현실이 가능한 것으로 펼쳐질 것이다. 이런 의미를 전달하고 있는 것인데 무엇이 있으면 그런다는 거예요? 겨자씨 하나만큼만 있는 믿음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거는 하나님을 향한 절대 신뢰를 반어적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절대 신뢰. 하나님의 백성은요, 기본적으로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 믿음을 주셨다고 그랬잖아요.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께 부여받은 믿음을 부여받은 하나님 백성인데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뢰를 보이지 않았다고 해서 믿음이 없는 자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건 세상이에요. 패역한 족속들이에요. 믿음이 작은 자라고 얘기할 때 그 의미는 다른 게 아니라 믿음의 모양이 눈에 보이지도 않을 만큼 자취를 감춰버렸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이 작은 자들이라는 뜻이에요. 믿음이 수면 아래로 가라앉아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거의 없는 것 같이 만들어내는 것은 무엇일까? 무엇이 우리 믿음이 개눈 감추듯이 있었다가 없어진 것 같이 사라진 것 같이, 아니 그냥 작은 것으로 바뀌어버리는 것 같은 그러한 믿음으로 만들어버릴까? 성경의 네 가지를 아주 일목요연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다 마태복음에 나오는 거예요. 첫째는 먹고 사는 것에 대한 염려가 믿음을 개눈 감추듯이 우리 마음속에서 사라지게 만들어버려요. 이런 말씀이 있죠. 마태복음 6장 30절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믿음이 작은 자들아. 염려가 믿음을 사라지게 만들어버려요. 없게 만들어버린 것이 아니라 모양을 감추게 만든다는 거예요. 둘째로는 마태복음 8장 26절처럼 재앙에 대한 두려움이 또 믿음을 감추게 만듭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 풍랑이는 바다에서 예수님 깨우고 우리 죽어요 이렇게. 또 세 번째로는 14장 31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베드로가 물에 빠져들어가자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아니냐 의심하는 순간에 믿음은 쪼그라들어 버려요. 있던 믿음이 없어지는 것 같이 바뀌어버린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제자들의 대화를 들으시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지고 오지 않아였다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의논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의 논지를 파악하지 못하면 믿음이 있다가도 없어지는 거예요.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이 네 가지 경우에 믿음이 작아져 버린다. 그러면 우리 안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일으키신 그 절대 신뢰, 이 신뢰를 회복하는 길은 뭘까? 그게 바로 기도라는 겁니다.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마가복음 9장 29절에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이것은 기도만이 귀신을 쫓는 유일한 방편이다 이런 메시지가 아니에요.
귀신을 쫓는 걸 포함해서 만사가 먼저 먼저 기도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향한 절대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신뢰할 수가 없다. 이거 아주 못 박은 거예요. 만사가 먼저 기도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절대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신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눈앞에 뭔가 불가능한 것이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거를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불가능한 거기 때문에 그 불가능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절대 신뢰를 갖게 되는 거예요. 절대 신뢰가 뭐 한 20%는 내가 할 수 있고 한 80%는 하나님이 하셔야겠네? 이런 식으로는 절대 신뢰가 우리에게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100% 불가능한 것에 대해서만 절대 신뢰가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것이 절대로 우리에게 뭐예요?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까? 어떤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모든 것은 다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해주지 않으시면은 오늘 저녁까지 산다는 것도 불가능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일상의 사소한 행복도 불가능하고 어느 하나도 인생에 보장된 것이 없는 거예요. 뭐를 가능하다고 우리가 달려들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기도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불가능하다고 여기는 그 현실을 하나님이 가능하게 만들어주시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만물이 하나님의 작품인데 하나님에게 불가능한 것이 어디 있겠어요? 만지면 다 가능해지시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패역한 세대하고 변론을 벌릴 시간도 없어요. 말싸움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뭐 되니 안 되니, 뭐 능력이 있느니 없느니, 뭐 너희들의 것을 보여라 말아라, 그런 것에 반응하면서 우리가 믿음이 있고 없고 우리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고 그렇고, 그런 시간에 세월을 아끼고 기도하는 것이 더 나아요. 그래야 확실한 결과를 보지. 다른 사람들하고 뭐 논쟁을 피할 게 뭐 있어. 내 자신하고도 말싸움할 필요도 없어요. 내 생각에서. 우리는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예수님 밖에는 산을 옮기는 것을 할 수 있는 분이 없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나의 영역을 가지고 나가서 하나님께 고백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할 때는 정말 불가능함과 두려움 그 자체가 인생입니다. 하나님 백성은 다시금 하나님을 향한 확신을 되찾아야 되는데, 그 확신을 되찾을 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그 진리가 우리에게 절대적인 신뢰를 낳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도 우리 것은 겨자씨만큼밖에만 없을지라도 적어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게 되면 모든 것이 가능한 세상이 펼쳐진다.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이기에 하나님만이 일하실 수 있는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다고 나설 것도 아니고 우리가 아무것도 못하고 아, 나는 아무것도 못해요 하고 포기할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진리를 신뢰하는 그 절대 신뢰를 회복하시고 그러기에 또한 하나님을 먼저 찾아나가서 기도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영과 우리의 육과 모든 영육 간의 그 모든 문제들을 우리 하나님이 풀어주시는 그러한 길 안에서 풍성하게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겨자씨만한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된다 하여서도 아버지여, 우리가 더 믿음이 무엇인지 믿음을 가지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려는 우리들의 생각이 참으로 어리석고 또 너무나도 우리 안에 갇혀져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은 바로 하나님만을 절대 신뢰하라는 우리 아버지의 그 요구이신데 아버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이제는 우리가 전적으로 바라봅니다. 우리 자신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오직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일하심으로 우리는 모든 것을 따라가길 원합니다. 아버지여, 기도보다 앞서는 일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우리가 무엇인가를 조금은 할 수 있고 하나님께 나머지를 맡기는 이러한 일을 행하지 않도록 하여 주옵소서. 작은 것이라도 오직 우리 하나님을 찾음으로 아버지께서 무엇인가를 이루어 주심으로 우리의 삶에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